안순덕 의원입니다. 양주시의회 지방공무원 여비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안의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안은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으로 양주시의회 사무직원의 복무 등에 관한 사항을 양주시의회 의장이 처리해야 함에 따라 양주시의회에서 근무하는 지방공무원의 여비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하는 제안하는 사항입니다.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이 조와 제삼 조에서는 공무원 여비 규정에 따라 여비의 지급 구분과 운임 및 숙박비 지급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, 안 제사 조에서는 여비 부당 수령 시 가산 징수에 관한 사-, 내용을, 안 제오 조에서는 공무원 여비 규정의 준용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이 조례안을 통해 양주시 의회에서 근무하는 지방공무원의 여비가 적정하게 지급되어 업무 수행에 차질이 없도록 하고자 합니다. 기타 세부적인 사항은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순덕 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본 조례안은 사전에 의원님들의 충분한 협의를 거쳤으므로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바로 표결하고자 합니다. 의원 여러분, 양주시의회 지방공무원 여비 조례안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